이엔에이 십육 부작 수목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구 화 십 화 두 번째 리뷰, 고래 커플이 첫키스 하기까지입니다. 십 회에서 드디어 둘의 첫키스가 있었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의 키스가 유행할지도 모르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법무법인 한바다로 첫 출근을 하다가 회전문 앞에서 어쩔 줄 몰라하는 우영우를 이준호가 쿵짝짝 왈츠로 도와주며 처음 만났습니다. 향고래와 다리미가 비슷하게 생겼다는 이준호의 말을 듣고 고래 이야기를 하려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는 우영우에게 이준호는 당황하면서도 차분하게 들어주었고, 단체 건배 때 컵이 안 닿아서 힘들어하자 잔을 부딪혀 주었죠. 부부 역할을 하던 중 드레스 입은 우영우의 모습에 뿅 갔던 이준호는 형제 살인 사건에서 상훈처럼 목을 매는 것을 재현하다가 넘어지는 우영우를 구하다가 함께 넘어져 얼굴이 가까워지기도 했고, 제가 끼지 않는 게 더 낫다며 사직하는 우영우에게 나는 변호사님이랑 같은 편 하고 싶어요. 변호사님 같은 변호사가 내 편을 들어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고, 다시 돌아온 우영우에게 한바다 회의실 대형 고래 사진을 보여줘서 우영우가 무척 감격하기도 했습니다. 우영우는 친구 동그라미의 조언대로 이준호는 우영우를 좋아한다. 사실입니까? 라고 참참참 질문을 해서 이준호를 당황시키기도 했고, 권모수수 권민우가 이준호와 최수연을 선남선녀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는 차를 타면서 선남선녀끼리 같이 앉는 게 좋겠다고 가운데 자리를 양보하며 눈을 까딱해서 강제로 자리를 바꾸게 해서 이준호를 당황시키기도 했습니다. 소덕동 현장에서 넘어진 우영우의 옷이 찢어지자 이준호가 겉옷을 벗어주는 모습을 본 최수연이 이준호가 우영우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하고 이준호에게 잠시 동안만 잘해줄 것이라면 그만두라고 말하자 이준호는 우영우 변호사를 향한 마음 가볍지 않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 동그라미 조언대로 우영우가 이준호에게 제가 이준호 씨를 한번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제가 이준호 씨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이준호 씨를 만질 때 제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는지 분당 심박수를 재보려고 합니다. 라고 하자 이준호는 저를 만져봐야만 확인할 수 있나요? 그럼 절 만지지 않으면 심장이 빨리 뛰지 않는 건가요? 저랑 같이 있어도? 섭섭한데요. 라고 말하며 우영우에게 다가갔고, 당황해하며 눈까지 감았던 우영우는 갑자기 도망가 버렸습니다. 나중에 만난 이준호에게 제 분당 심박수가 엄청났습니다. 그렇다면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돌직구 고백을 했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사랑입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만나다가 마음이 마음에 안 들면 쪽내면 되지 라는 권민우의 말에 그런 마음이 아니라고 깨달은 이준호는 회사로 달려가 회전문 앞에서 저 할 말 있어요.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서 제 속이 꼭 병든 것 같아요. 라며 고백하자 우영우는 깜짝 놀랐습니다. 의자도 빼주고 길 안쪽으로 걷게 하고 차문도 열어주고 무거운 짐까지 들어주려는 우영우에게 이준호가 자신에게 왜 잘해주냐고 묻자 그냥 좋아해서요. 좋아해서 잘해줬습니다. 라고 돌직구를 해서 돌직구 고백을 해서 이준호를 또 놀래켰습니다. 이준호가 속눈썹을 떼주기도 하더니 이준호가 돌고래 얘기 대신 방구뽕 이야기를 하는 우영우에게 질투를 하기도 했습니다. 양정일 사건을 변호하면서 심경이 복잡해진 우영우가 장애가 있으면 좋아하는 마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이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게 되기도 하니까요. 라고 혼란스러워하자 이준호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해도 내가 사랑이라고 하면 사랑이에요. 라고 했고 좋아하는 사랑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하실 겁니까? 라고 묻자 이준호는 네 라고 대답했고 이윽고 형광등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는 아파트 복도에서 우영우가 먼저 다가가 키스를 합니다. 원래 이빨이 부딪힙니까? 라고 묻는 우영우에게 입을 조금만 더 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고 등이 꺼지며 둘만의 첫 키스가 이루어졌습니다. 에고 참 귀염 달콤한 첫 키스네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